저당 잼을 찾고 계신가요? 건강과 맛을 동시에 챙기고 싶은 분들에게 딱 맞는 선택이 바로 마이노멀 저칼로리 딸기잼입니다. 이 제품은 일반 잼보다 칼로리를 낮춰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으면서도 풍부한 딸기 본연의 달콤함과 상큼함이 가득 담겨 있어 자연의 맛을 그대로 느낄 수 있어요.
Artlist dot i o.
설탕 대신 건강한 저당 성분으로 만들어져 혈당 걱정 없이 마음껏 맛볼 수 있으며 다이어트 중이거나 건강을 신경 쓰는 분들에게 이상적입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부드러운 식감과 자연스러운 달콤함이 조화를 이루어 토스트는 물론 요거트나 디저트에도 활용하기 좋아요. 일상 속 건강한 선택을 원하신다면 마이노멀 저칼로리 딸기잼으로 맛과 건강을 동시에 챙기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